박수로 맞아주십시오. 대한민국의 대통령이십니다.
말하자면 세계 시장을 향해서 뻗어나간다는 것입니다. 이 성장을 위해서 적극적으로 개방하지 않을 수 없는 것이 우리 경제 체질이고,
또 하나 빼놓을 수 없는 게 스크린 쿼터 얘기 같아요.
일단 영화계에서는 뭐 방금 전에 말씀하신 것처럼 미국에 대한 굴복이 아니냐, 압력이 아니냐로 해서 많이 이제 불만을 얘기하고 있는데요. 직접적으로 대통령께서는 어떻게 생각하고 계시는지.
제가 딱 하나 이준기 씨와 또 같이 생각하는 분들한테 물어보고 싶은데 정말 자신 없습니까?
네, 저는 자신 있는데요. 다만 아직 경쟁력이라고 해봐야 미국의 어떤 영화 시장에 비해서 너무나 작고, 다분히 저희가 열정을 가지고 노력해서 만든 영화들이 보여드릴 기회조차 없어진다면 그런 거에 대해 걱정이 있는 거죠.
저도 이해를 하겠는데요. 그건 교류하지 않은 문화는 전부 다 망해버렸습니다. 그 교류 열어놓고 이 능동적으로 나가고 자신 있으면 그냥 가시고요. 우리 이 문제 말고도요. 앞으로 꿀리지 않는 대한민국 될 수 있습니다.
봉준호 감독의 기생충이 세계 영화 산업의 본산인 할리우드 아카데미 시상식에서 작품상을 포함해 4관왕을 차지했습니다.
드라마 오징어 게임이 세계적인 돌풍을 이어가고 있습니다. 넷플릭스 83개국 모두에서 정상을 차지하는 대기록을 세웠습니다.
빌보드 뮤직 어워드 시상을 위해 무대에 선 가수 싸이.
빌보드 뮤직 어워즈의 수상자 방탄소년단입니다.
그룹 블랙핑크가 미국의 유명 대중음악 시상식인 MTV 비디오 뮤직 어워즈에서
Best Metaverse Performance is Blackpink!
로제가 팝스타 브루노 마스와 함께 부른 아파트가 기록 행진을 이어가고 있습니다.
애니메이션 K-팝 데몬헌터스가 또 한 번 놀라운 기록을 세웠습니다. 넷플릭스에서 가장 많이 본 영화에 올랐습니다.
K-팝 데몬헌터스 속 K-팝 노래 골든이 미국 빌보드 차트 1위를 기록했습니다. 영국에 이어 미국 차트까지 석권한 건데요.
앞으로 꿀리지 않는 대한민국.
이제 세계 시장에서 K 콘텐츠는 약진보다는 대세라는 표현이 어울릴 듯합니다.